최근 한국 게임들의 높은 위상과 각종 e스포츠, 한국인의 게임 실력이 세계에서 인정받아 위상을 점차 높이고 있는데요. e스포츠계에서는 최고의 수준을 가진 국가로 꼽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게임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게임이라는 컨텐츠가 한국에 처음 들어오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칠십오 년 서울 명동에 위치한 미도파 백화점 본점에서 컴퓨터 티비라는 이름으로 홍클론을 입하한 것이 한국에서 최초로 등장한 비디오 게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시기 이후 초반에는 미국, 일본 등 해외의 게임을 들여오는 데 주력했으며 오락실 게임이나 컴퓨터 게임을 막론하고 대부분이 해외에서 들여온 게임이었습니다. 갤러그 같은 슈팅 게임부터 팩맨 같은 게임까지 대부분이 해외 게임 혹은 이들 게임을 카피하거나 해킹하는 게임들이 많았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서 컬러 오락기판이 들어오고 잇따른 엠에스엑스 컴퓨터들의 출시, 천구백팔십오 년 대우전자의 재믹스가 출시되면서 본격적으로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미리네 등의 게임사가 설립되기 시작했으며 국내 최초의 한글 게임인 신검의 전설이 등장했습니다. 신검의 전설은 상업적으로 판매가 이루어진 최초의 국산 컴퓨터 게임입니다. 당시 애플 컴퓨터를 이용한 게이머들에게 큰 영향을 끼친 울티마를 모티브로 하여 제작된 전형적인 마왕 잡기 알피지 게임입니다. 개발자인 한 고등학생이 기획, 사운드, 프로그램, 그래픽 등 모든 부분을 혼자서 제작한 일 인 개발 게임입니다. 요즘 애들은 교과서를 통해 접했을 카세트 테이프와 플로피 디스켓이라는 역사 속 저장 매체에 담겨 판매됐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출시된 게임은 형제의 모험인데요. 신검의 전설이 애플이 기반의 최초의 게임이라면 이 게임은 엠에스엑스 컴퓨터를 기반으로 하는 최초의 게임입니다. 타이틀 화면에서 알 수 있듯이 슈퍼마리오 시리즈를 바로 연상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상상도 할 수 없는 모습이지만 한국 게임의 태동기에 나타난 현상 중 하나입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본격적인 게임 잡지들이 창간되고 일본 중심의 개발 문화들이 게임 잡지를 통해 소개되면서 국산 게임들이 출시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국산 게임의 토대는 컴퓨터를 중심으로 형성됐습니다. 특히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최초의 국산 슈팅 게임인 폭스 레인저가 상업적인 성공을 거두면서 피씨 게임 개발 붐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초창기 한국 게임은 슈팅 게임의 시대였고 상대적으로 제작 난이도가 쉽다는 이유로 슈팅 게임 제작이 활발히 이뤄졌습니다.
내가 열여섯 살 때 이 게임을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나는 마흔 살이고 여전히 훌륭한 음악을 기억하고 있고 나는 여전히 이 탄을 절대 통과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요.
멋진 에스티지 게임이에요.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이 탄까지만 깰 수 있었어요. 한국인 친구라면 누구나 영어로 번역하고 자막을 추가할 수 있기를 바래요. 저는 경기, 오프닝 스토리를 정말 알고 싶어요.
이후 전환점이 된 게임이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발매된 손누리의 어스토니시아 스토리입니다. 큰 상업적 성공을 거둔 이 알피지 게임은 괜찮은 그래픽, 한국 정서에 맞는 이야기 등이 맞물리면서 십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국산 게임은 알피지 시대로 접어듭니다. 소프트맥스의 창세기전 시리즈가 오랜 시간 마니아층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고, 그라비티와 합작한 악튜러스는 이후 큰 성공을 거둔 엠엠오알피지 라그나로크 온라인의 토대가 됩니다. 일 인 개발자 별바람의 알피지 그녀의 기사단부터 목 위로 사람 얼굴만 있는 화분을 키우는 연애 시뮬레이션 토막 지구를 지켜라까지 다양한 실험작들이 이천 년대 초반까지 이어졌습니다. 알피지 중심 지형에서 판도가 변한 건 천구백구십팔 년 스타크래프트의 등장입니다. 스타크래프트 이전에도 크래프트, 듄 시리즈의 영향을 받은 광개토대왕, 인질로, 충무공전 등 영웅 서사와 역사물을 섞은 한국식 알티에스 게임들이 성취를 이뤘습니다. 스타크래프트 등장 이후 국산 스킨을 입힌 알티에스 게임이 성행했습니다. 이천 년대 이후 게임의 대세는 온라인으로 넘어갑니다. 특히 넥슨에서 개발된 바람의 나라는 대한민국 일 세대 게임으로 국내와 세계 모든 지역에서 가장 오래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또 바람의 나라의 북미 서버는 현재까지 남아있는 유일한 해외 서버이기도 합니다. 미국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게임 내에서는 인도네시아인, 캐나다인, 일본인, 멕시코인 등 다양한 국적의 플레이어들을 접할 수 있습니다. 알피지의 전형적인 특성인 다른 사람들을 만나서 동료가 되어 동행하고 함께 사냥을 하며 물건을 거래한다라는 시스템이 현재는 당연한 것이지만 당시에는 엔피씨만 상대하고 나 혼자만 즐기는 싱글 플레이 기반이 아닌 다른 유저를 만나는 온라인 멀티플레이로 알피지 장르를 즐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희소성이 강해 상당한 인기를 얻었습니다. 바람의 나라와 함께 언급되는 엔씨소프트의 대한민국 일 세대 온라인 게임 리니지는 십 세기 전후 유럽의 이미지를 딴 가상의 세계 아덴 왕국을 배경으로 한 중세 판타지 엠엠오알피지 게임입니다. 발매 시기나 시스템 등을 보면 일 세대 온라인 게임이기에 엔진의 성능과 여러가지 단점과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처음 시작했던 사람들에 의한 이어짐으로 아직까지 서비스가 되고 있는 게임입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한국 온라인 게임의 틀을 만든 게임이고 이후에 나오는 대부분의 한국 온라인 알피지는 리니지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게임은 하나의 산업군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부분 유료화도 이천일 년 처음 도입됩니다. 넥슨의 캐주얼 게임 퀴즈퀴즈가 최초로 유료 아이템을 적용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후 이천십 년대 스마트폰이 들어오면 모바일 게임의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배틀로얄 장르를 대중화시킨 국산 게임 배틀그라운드는 출시 십삼 주 만에 누적 매출 일억 달러를 돌파, 이천십칠 년 시월 중순까지 천팔백만 장, 국내에서만 백삼십만 장가량을 판매했습니다. 전세계 게임 산업에 있어 한국은 큰 축을 담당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온라인 게임, e스포츠 등 여러 게임 산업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으며 이는 최근 파이브지 시대의 개막과 더불어 더 크게 발전할 것이라 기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미래의 게임은 어떻게 더 발전해 나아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